또 수창이 형 내일 또 김성 감독님 부르셔갖고 지금 또 연습하러 가야 된다. 지금 긴장해갖고 지금 통화하고 있다.
긴장해. 지금 소화 안 돼. 이거 밥이 안 내려.
그래, 소화 안 되지.
안 드실 거면 내가 먹으면 되니까.
김성 감독님 지금 피칭 300개 시킬 텐데.
네, 지금. <laughs> 수창이 형 거 몰래 먹어야지. 수창이 형 거. 고로. 아, 보고 있었네? 모르겠지.
아니야, 저 형은 그거 있어.
다 보고 있어요?
아니, 한 가지 일하면 다 하는 거 못해. 빨리 오세요. 최강야구 그만하시고.
아니, 이거
지금 피칭해야 되니까 걱정돼서 그런 거죠.
내 피칭 없어졌어.
<laughs> 왜?
아프면 하지 말라고 그랬지.
감독님 아픈 거 싫어하시잖아.
수창아, 아프면 집에 가라.
아니지. 조기 이륙해라.
제 표 끊어줘라.
야, 이 선배가 숟가락도 안 들었는데 이렇게 막 먹고 난 꼰대인데.
우리 나이에 꼰대 아닌 사람이 없어요.
아니,
근데 김성근 감독님 이렇게 다시 오랜만에 뵀는데 아, 난 좋더라고. 선수들 다 좋아했어.
그치. 그럼 다 이제
저는 최강야구가 오키나와 전지훈련을 꼭 가길 바랍니다. 아침 6시 반에 일어나서 오후 8시, 9시까지 운동을 하는
그거 뭐
아, 감독님하고 해봤지?
그 모습을 내가 상상해 가서 한번 해봐. 또 나이 먹고 해봐요. 아니,
배 타고 일본 가는 순간 <laughs> 원양어선 타는 거예요. 그냥 끝나는 거야. <laughs> 못 뛰어나와.
최강야구 PD님이 이거 볼 수도 있는데 오키나와 안 가면 고치.
이거 보셔.
고치 있거든요. 고치. 감독님이 좋아하시는 고치. 감독님 고치 명예시민이신가 그럴 거예요 아마. 거기 가면은 야구장 2개 공짜로 빌려주는데 한번 가봐 거기요.
거기 너무 추워.
너무 추운데 난로 피고 운동하거든요. 거기서. 해봐 형. 왔는데 해야지 옛날 생각나면서.
아, 근데 너무 좋더라, 나는.
그렇게 해서 야구 안 늘면은 진짜 그죠?
근데 늘어.
늘 수밖에 없겠다. 그렇게 해갖고.
늘어.
넌 은퇴하면은 지도자.
해설 하고 싶다니까요. 심수창 뒤를 이어야죠 해설로.
나 해설을 안 하는데?
그냥 내가 해야지 뭐. 그럼 어떡할.
빨리 어필을 해봐. 얘는 뭘 하고 싶은 거야?
용이야, 희관이 대전 야구장 와서 클리닝 타임 때 춤추더라.
응.
저 아이브 그 춤을 진짜 와 그걸 맞춰서 추더라.
응. 응.
야 희관이
아니,
그럼 일단 여기 밀어.
대전이야.
<laughs> 아니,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여길 밀라고 갑자기.
야, 내일 당장 여기 밀고
응?
야
롤 모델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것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해보고는 싶지만 그것도 불러주셔야 하는 거지 그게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응. 누가 뭐 어떻게 불러줘?
그러니까 지금
아니면 여기서 유희관 채널도 하니까 희관이한테 얘기해봐.
아니, 나 고박사 가서 김치 담가도 돼요.
야, 우리
아니, 내가 왜 희관이한테 그걸 해야 돼?
저번에 보니까 야구 그만두고 고박사에서 10시간 했더라, 10시간.
에? 응? 나 김치 담그고 반찬 담그는 것부터 시작하면 돼요. 에?
아니 있잖아 고대 선배 근우 형.
근데 김치
건우도 있고, 용태경, 야, 야구
아니, 야구파 왜 이렇게 고대가 많어?
그러면은
야구파는 다 고대야.
고대 선배들 많잖아.
야구파는 고려대 나와야 돼.
제가 오늘 형 컨텐츠를 고박사에서 할 걸 그랬어요. 그 문 닫고 거기서.
근데 이게 하던 일을 그만두고 뭘 새롭게 한다는 건 도전이고 진짜 쉽지 않은 거야.
그렇죠.
그죠?
제가 형한테 몇 번 물어봤잖아요. 전화해갖고. 근데 진짜 수창 형이 저 걱정해갖고 잘 생각하라고.
그렇지.
몇 번 잘 생각하라고 얘기를 계속 했었어요. 몇 번.
아, 너 LG에 있었으면은 내년에 보직은 뭐야?
나 생각해서.
정해지진 않았어?
정해지지 않았고요. 근데 내가 그거 알거든요. 다른 뭐 용택이 형도 마찬가지였고 다른 형들도 제가 나왔다고 했을 때 다 그래도 전화 오셔서 더 힘들고 더 야생이고 그리고 내 맘대로 다 될 수 있는 게 아닌 거, 내가 하고 싶다 그랬고 그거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 그게 핵심이고, 그러다 보니까 수창이 형이 그런 걸 먼저 경험을 해보고 저한테 잘 생각해보라고 몇 번이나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생각한다고.
근데 방송이란 게 되게 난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쉽지 않은 것 같아.
그렇죠.
방송인의 삶이 일이 없으면 돈 못 벌지.
네. 맞아요.
근데 야구 쪽에 종사를 하면 어쨌든 월급은 계속 나오면서 그 회사의 소속감이란 게 있잖아.
맞아.
근데 밖에 나와서 소속감이란 게 없지. 너는 이제 1년, 소속 1년 남았네?
그렇죠. 다 42살까지 한다 그랬잖아, 내가.
42살, 오케이. 걸.
누가 저를 뽑아왔는데 그 뽑아온 애보다 내가 잘해야지 뭐. 그럴 수 있어.
김범석? 김범석을 많이 알려줘.
그래요.
네. 바뀌었죠. 세 번, 염경엽 감독님이 세 번 감독했는데 세 번 다 제가 다 있었죠.
진짜야?
저를 따라다니시더라고요. 제가 넥센 때 있었는데 넥센 때 감독님 하셔서 저 따라오셨죠? 그 다음에 SK 갈 때 SK 감독으로 오시더라고요. 또 따라오셨죠? 근데 LG 왔는데 또 따라오시더라고요.
염도환이네. 염도환이었네. 야, 염도환이었네.
근데 좋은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인연이지. 그만큼 널 또 잘 알잖아, 감독님이.
근데 두 번 트레이드 시켰어요. 근데 트레이드 하기 전에 얘기해줬어요. 그래, 너 트레이드 될 거다. 트레이드 할 거다. 그 얘기해줬어요. 근데 그 선수에 대한 그게 그래서 배려고 얘기해 주시니까 미리 알고 있었죠.
야, 먹방 해볼 생각 없어. 너 잘할 것 같은데 벌써 다 작살냈잖아.
근데 솔직히 태균이 형이나 그 현주엽 그 선배님처럼 못 먹을 것 같아요.
와, 그거는 나도 못 먹어.
그거는 진짜 쉽지 않아. 내가 보기에는 한 김현수 정도면은 먹방 할 수 있지 않을까. 김현수 먹방 한번 추천합니다.
잘 먹어?
와, 잘 먹어요, 현수. 내가 보기엔 현수 인정.
현수는 계약기간 많이 남았잖아.
5년 남았죠.
오!
5년 남았어, 5년.
5년?
5년. 와.
2년 전에 <clears throat> 원정 갔는데 편의점 갔다가 들어왔거든요.
방 밖에 누가 봐도 회식이야. 이건 전체 회식이야. 야, 얘네 나 빼고 회식했구나. 다음날 가서 물어봤거든요. 외야수들만 먹었어.
그걸 다 시켜서?
근데 그걸 다 먹었어.
와.
배기량이 달라요.
최은성.
최은성?
홍창기, 김현수, 그리고
최은성은 그냥 애기죠, 현수에 비해서.
아니 그냥 현수가 많이 먹어요. 그만큼 힘을 쓰고.
그러니까 마이너리그 형 싱글 A 정도? 현수가 메이저면은 은성이 난 싱글 A 정도?
이거 100kg 넘지?
지금 넘어요. 뭐, 아니, 지금 넘어. 지금 살쪘어.
범석아 내년에 너 1군에 있겠다 보니까. 어?
김범석이 나보다 몸무게 더 범석이가 내가 봤는데 나보다 몸무게가 더 나가더라고.
바로 바로 뛸 수 있겠다. 어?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범석아.
아, 맞네.
<laughs> 더 나가. 나 깜짝 놀랐어. 곧 키 나랑 1cm 차이도 안 나던데?
키가 있잖아. 음?
네, 이 재는 거 보니까 1cm 차이 안 나던데?
네가 비율이 안 좋구나.
네? 아, 걔가 차명석 단장님 옆에 있으니까 진짜 아들인 것 같긴 한데, 근데 나보다 걔가 더 많이 나가고.
그럼 이거 우리 잠깐 치우고 갈까?
먹고 치우지 않는 거는 여전하네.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먹고 치우지 않는 건 똑같아. 누가 치워주길 바라고 설거지 해주길 바라고.
아니야, 내가 이렇게 나왔는데 내가 잠깐 나오면 니네들이 치우니까 그렇지.
어?
뭐 실질적으로 유희관처럼 나가서 춤을 춰요. 뭐 가발을 써. 뭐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 열심히는 하는데 요것만 열심히 해야 돼, 요것만. 솔직히 지금 딱 봐도 최강 야구에만 지금 신경 쓰고 있잖아요. 그쵸?
가까이 있는 분들을 더 챙겨야 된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아직까지는 내가 보기에는 멀었어.
근데 참 아직 프로가 아니야.
아이고.
아직 프로가 아니야. 아직 좀 뭔가 부족해.
뭐요?
아직.
아, 형, 아, 오셨어요. 빨리 오세요.
야, 최고의 MC, 최고의 진행자, 최고의 진행자.
아, 형, 빨리 와야지. 형, 아이고, 우리 MC, 아이고. 형만 기다리고 있었어, 우리가. 아,
야, 씨, 이제 오면 어떡해요?
아, 야, 이제.
피어났잖아.
야,
아, 반갑습니다.
최고, 최고.
아,
오늘 게스트로 온 심수창입니다.
네. 지금 요새 근황이 어떻게 되시나요?
그렇죠.
요즘 근황이요?
네.
생계형 방송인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생계요.
네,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 심수창입니다.
그렇죠. 그럼요. 형수님이 지켜보고 있으니까 열심히 해야죠. 그렇죠.
형수님은 얘기하지 말고. 그래, 너는 결혼 생활 좋아?
난 좋아요. <laughs> 난 좋아, 난 좋아.
좋아?
진짜로.
결혼 몇 년 됐지?
작년에도 내가 좋다 그랬는데?
몇 년 됐지?
3년 차지, 19년 됐으니까 10, 20, 21, 22. 3년 차네요.
오.
네, 전 좋아요. 애들이 맨날 그러잖아요. 저 야구장 끝나면 제가 제일 먼저 집에 가거든요. 집에 왜 이렇게 먼저 가냐고. 와이프가 좋아서 일찍 가는 건데 <laughs> 와이프는 오면 좀 귀찮아하긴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일찍 오냐고.
너 와이프 없을 때도 일찍 갔어. 너 항상 야구장에서 일찍 갔어.
그게 야구장에 오래 있으면 잡생각만 나서 그래요. 시합 지고 이기고 있으면 빨리빨리 가고 그 다음날 일찍 와서 그 다음날 시합할 거를 해야지. 그날 왜요?
야, 결혼 얘기 하지 마. 싫어, 싫어.
결혼 야구 얘기하고 있는데 형 혼자 결혼 얘기하고 있어.
싫어, 결혼 얘기 하지 마. 카트!
<laughs> 본인이 얘기해놓고 그래.
왜 그래?
하여튼 야, 올해 또 결혼하는 사람들이 많어, 프로야구에.
맞아요. 올해 좀 많더라고.
나 지금 청첩장만 열 몇 개 받았어요.
LG도 있더라고.
와, 우석이
아, 바람의 사위?
아, 우석이 맞네.
진짜 아들이
바람의 사위.
감독님 성공하고 아들이 이정후인데
이정후. 와.
아빠가?
사위가 고우석이야. 이건 뭐 걸어다니는 완전 중소기업이지 이거는.
근데 고우석이 결혼해서 애를 낳는데 오타니가 돼. 그럼 어떻게 돼? 그 DNA가 있을 거야.
그러면은
걔네는 한 명만 남아서 반칙이잖아.
그럼 전생이 이순신 장군님이었나?
세네 명 낳아야죠. 예.
야, 올해
운동계를 위해서 한 3명에서 4명은 낳아야 될 것 같아요. 거기서 아들이 MVP 받으면 3대째 MVP? 이종범 감독님, 이정후 MVP 받고 아들이 또 MVP 받아서 3대째 MVP가 되는 거야?
아들이 MVP 받으면 우리 몇 살이야?
우리 한 70 됐어. <laughs> 60, 60 정도 될 것 같은데, 형님?
47년생.
와.
친한 후배, 뭐, 재균이 하지.
아, 맞다. 재균이.
황재균이 하지.
재균이 아니야?
뭐, 지환이, 오지환도 하지.
지한이야.
오지환 또 해?
오지환 결혼 안 했어요.
오지환 또 한다고요?
결혼식을 안 했어요.
식을 안 했지.
식을 안 했지.
지한이가 식을 안 했죠.
그 다음에 최동환 하죠.
최동환도 해?
네, 최동환 하죠. 그 다음에 일단 아니, 더 많아요.
LG에서만 3명이네. 아, 너도 팀을 많이 옮겼으니까 그렇지.
나도,
나는 이제 한화에서 결혼하면 한화 애들 연락 와. 롯데에서 결혼하면 롯데 애들 연락 와. 키움에서 연락 와.
형 몇 개 팀이죠?
나 4개.
내가 좀 많네. 나 6개인데.
오!
내가 좀 많죠.
어디가 제일 좋았어?
저는 뭐 항상 그 팀이 지금 이 순간은 <laughs> 프로야구 선수 중에 6개 팀을 옮긴 사람이 있는데 다 다른 팀을 옮긴 사람 나밖에 없을걸? 6 유니폼 입은 사람은?
야, 올해 몇 이닝 소화했는데?
거기에
올해 70? 아, 60, 아니, 뭐, 아니, 70이닝이래. 아니, 잘못 말.
70이닝이면 144경기에 반도 안 뛰었네.
아니, 잘못 말했어.
월급 루팡이네. 이거 완전 이거
70이닝이 아니고 60 몇 경기 200, 아, 300이닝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200 몇 이닝 뛴 것 같은데. 초반에 감독님이 너무 안 내주셔갖고, 시합을. 제가 감이 이렇게 좋을 때 시합을 안 나갔어요. 감이 이제 뚝 떨어져서 이러고 있는데 그때부터 시합을 나가기 시작하더라고.
아, 너 초반에 잘 쳤지?
방망이 안 맞더라고, 그다음부터.
아, 그래?
예. 초반에는 아, 나가면 다치겠다 했는데 나중에 진짜 와, 어떻게 쳐야 되냐. 나가 공이 너무 빨라 보이니까.
형님 밑에 닭장 들어가서 <laughs> 계속 치세요.
넌 2경기 했나?
아, 닭장이 근데 야, 너도 알다시피 잠실
<laughs> 밑에 내려가서 유지를 하세요. 닭장 그 실내 닭장
계속 할 수밖에 없지, 그렇지.
아는데 봐봐, 잠실 야구장이 여기 왔어요.
들어가서.
잠실 야구장이 진짜 안 좋은 게 홈이 1루로 쓰는데 우리 라커룸은 3루에 있어요. 그 시합 중간에 그 사이를 못 가. 진짜로. 화장실도 여기 하나밖에 없고 맞잖아. 뭐 가지러 가려면 후배들 시키던가 우리 가야 되는데 갔다 오면 뭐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잘 못 간단 말이야. 진짜 동선이 너무 안 좋고 뭐 홈팀 뭐 이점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잠실에서.
그러니까 그건 나도 좀 이상해. LG가 그냥 홈 3루 써도 되거든.
근데 그게 있대요. 관중분들이 햇빛이 1루가 이렇게 정면적으로 5시나 6시 되면은 3루 쪽에 햇빛이 정면으로 온대.
아, 햇빛. 아, 맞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러니까 관중분들이 너무 덥고 여름에 덥고 힘드니까 1루 쪽은 홈관중이니까 우리에도 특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홍관중. 그렇죠.
그늘이 먼저 딱 지고 하니까 그쪽으로 일부러 옮겼다고 하더라고요.